토요일엔 레이싱 경기. 자, 준비, 선수 준비하시고.
아빠, 아빠. 그래, 정슈.
<laughs> 선수 아빠부터 할까?
네, 네, 정슈.
경찰차 출동.
출동.
윤재, 아이고, 아이고, 이겼네.
아, 내가 이겼.
왜 윤재가 항상 더 빠르지? 아빠보다.
응?
이번에는
응.
탱크.
탱크?
아빠가 탱크로 할게.
아빠 똥 탱크 했잖아.
이번에 한 번만 더 하면 안 될까?
어, 한 번 더 해. 나
탱크로 해야 윤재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팍지.
탱크 출동.
아빠 얘 엄청 빠르잖아. 아빠 얘 엄청 빠르잖아.
그 친구도 빠르지.
아, 얘는 이렇게 장난꾸러기야. 야, 빨라! 야, 장난꾸러기!
아이고, 아빠가 이겼다.
장난꾸러기 엄청 빨랐는데.